가상칠언에 담겨진 주님의 말씀들, 오늘은 네 번째 말씀입니다. 네 번째 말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오늘 읽었던 본문의 말씀을 다시 한 번만 띄워주시죠. 마태복음 27장 45절 46절 말씀을 우리 한 번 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제6시로부터 온 땅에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자, 네 번째 말씀, 언제 하신 말씀이에요? 시간이 나와 있죠? 제9시쯤에 우리 시간에 6시간을 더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6시간을 더하면 3시입니다. 오후 3시, 오후 3시. 9시에 달리셔서 3시쯤에 돌아가셨다고 알려져 있죠. 그러니까 9시쯤에, 오후 3시쯤에. 그러니까 지금 돌아가시기 이제 직전이에요. 그러니까 네 번째, 다섯, 여섯, 일곱 번째 말씀을 거의 계속해서 아마 말씀을 하셨을 거예요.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말씀을 제9시쯤에. 45절을 보면 6시로부터 9시까지 온 땅에 어둠이 임했다. 6시, 6시간을 더하면 오후 12시에, 12시, 정오, 한낮 12시부터 오후 3시 정도까지 한 3시간 정도 온 땅에 어둠이 임했다. 갑작스럽게 흑암이 덮였습니다. 3시간 동안이나. 이건 보통 일이 아니죠. 어떤 특정한 자연현상, 일식이라든지 그래도 잠깐입니다. 잠깐. 길어야 몇 분 정도. 근데 온 땅에 어둠이 확 덮였어요. 요즘 막 미세먼지 때문에 어둠까지는 아니어도 막 뿌옇게 될 때가 있는데 그런 게 아니고 이거는 아주 아주 특별한 일이죠. 온 땅에 어둠이 덮였다. 어둠이 덮였다라는 건 빛이 사라졌다라는 거예요. 빛이 사라졌다. 예수님께서 진리의 빛으로, 생명의 빛으로 이 땅에 오셨는데 그 빛 대신 예수님, 그 예수님의 그 생명, 그 능력, 그것이 쫙 덮여져 버린 거죠.
두려움의 시간입니다. 죽음의 절망을 앞두신 예수님에게는 그런 상황이고, 아마 그 자리에 그 주변에 있었던 사람들에게도 굉장한 공포의 시간이 아니었을까 싶어요. 두려움의 시간. 이거 뭐지? 하면서 막 두려워하는 바로 그런 시간. 그래서 그 캄캄함, 한 3시간 정도 그랬다고 하니까 한 3시간 지나고 나서는 다시 원상태가 됐겠죠. 서서히 닫히빛이 회복이 되어 가는 그쯤에, 그 타이밍에 바로 주님께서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근데 그냥 말씀이 아니에요. 크게 소리를 지르셨다 라는 겁니다. 크게 소리를 지르셨다. 이게 6시간 동안 십자가에 달리셔서 이제 거의 숨 넘어가시기 일보 직전이신데 무슨 힘이 있으셨을까 싶기도 합니다. 그야말로 마지막 혼신의 힘을 짜내어서 뭔가를 팍 얘기를 하신 거예요. 정말 힘이 하나도 이제 없으신 그런 상황에서 마지막 남은 힘을 다해서 짜내듯이 외치신 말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엘리 엘리. 엘리는 히브리어입니다. 라마 사박다니는 아람어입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것은 예수님께서 너무 고통 가운데서 그냥 어떻게 하다 보니까 나온 이야기가 아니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우연히 그냥 나온 그런 말씀이 아니에요. 이것은 구약의 한 말씀입니다. 시편 22편에 있는 다윗의 그런 고백이죠. 시편 22편 1절과 2절 말씀 우리 자막을 통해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이것은 다윗이 했던 고백입니다. 다윗이 그의 인생에 가장 힘든 그런 순간 그가 사랑하고 그가 신뢰했던 하나님께 솔직하게 토로를 했던 그 마음, 섭섭한 그 마음, 그 감정, 그 시편 22편의 다윗의 말씀을 인용해서 지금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입니다. 평소에 얼마나 말씀을 소중하게 생각을 하셨는지를 알 수 있는 대목이죠. 평상시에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잘 묵상을 하셨는지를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런 정말 죽음에 임박한 절정의 그런 상황에서 그냥 하나님의 말씀이 툭 나온 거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이 가상칠언을 보면요, 이 호칭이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 말씀, 아버지, 아버지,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거기선 아버지라고 하셨습니다. 굉장히 개인적인 그런 관계성에 근거한 하나님께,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를 하고 간구를 했던 거죠. 어제 살펴봤던 거, 마리아에게, 어머니 마리아에게 어머니라고 하지 않았어요. 여자요 라고 했어요. 그 정말 경각에 달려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호칭을 어떻게 하시는지, 뭐라고 말씀을 하시는지, 어떻게 고백을 하시는지, 호칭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죠. 나와 너, 나와 그 대상과의 관계가 형성이 되는, 관계가 정립이 되는 바로 그런 상황인데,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지금 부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온 인류의 죄를 지금 짊어지신 상태에서 숨이 넘어가시기 일보 직전입니다. 물론 그 다음번에는 또 아버지라고 말씀을 하시긴 합니다만, 지금은 굉장히 공적인 그런 측면, 공적인 관계성 속에서 죄인의 신분 속에서, 아들의 신분이 아니에요. 아들 관계가 아니에요. 거룩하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없는 그런 아주 공적인 그런 측면에서 하나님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어쨌든 나의 하나님이다라는 거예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내가 사랑하고 내가 경배하고 내가 찬양하고 예배했던, 그리고 일평생 내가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따랐던 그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어찌하여. 여러분, 어찌하여, 이 짧은 단어를 가지고도 한번 묵상을 해볼 수 있어요. 어찌하여, 어찌하여. 여기에 어떤 감정이 여러분 느껴지십니까? 어떤 마음이 담겨져 있다고 생각하세요? 어찌하여. 질문이기도 하죠. 질문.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던지는 질문이에요. 한 죄인으로서 심판자 되시는 하나님께 던지시는 질문, 어찌하여. 이것은 어떻게 보면 놀람이기도 하고요. 놀라는 거죠. 어떻게 이런 일이? 그리고 굉장히 당혹스러운 그런 표현이기도 하죠. 당혹스러운 거예요. 당황한 거예요. 불만? 불만의 마음? 불평의 마음? 감정적으로 그런 마음이 섞여 있을 수도 있긴 하지만, 불만이나 불평의 어떤 그런 감정이라기보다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어찌하여? 아니, 이해할 수가 없어요. 예수님조차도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처해진 상황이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근데도 어쨌든 따라야 하는, 지금 처해진 상황을 그냥 순종해야 되는, 순응해야 되는 바로 그런 상황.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일평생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을 하셨던 메시아인데 그분조차도 지금 이해가 안 되는 그런 시츄에이션, 그죠? 그런 상황, 이게 납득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응할 수밖에 없는, 아, 이거 이해가 안 되는데, 그렇지만 하나님이 하시는 결정과 하나님의 어떤 선택에 대해서 어떻게 뭐 반기를 들 수 있거나 저항을 하거나 거기에 대해서 뭐 다른 어떤 나름대로의 어떤 힘을 발휘를 해서 뭘 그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따를 수밖에 없는, 예수님조차도 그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과 어떤 행하심에 대해서 그냥 따를 수밖에 없는, 순종할 수밖에 없는 예수님이지만 이해를 할 수가 없고 상상할 수가 없었던, 아니 너무나도 예기치 않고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의미에서의 표현이 어찌하여, 어찌하여. 여러분, 이게 바로 십자가에 담겨진 신비입니다. 이게 신비예요. 예수님조차도 아니 어찌하여 이게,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그런 거죠. 예수님조차도 이해가 안 되고 예수님조차도 납득이 안 되는, 이게 십자가의 신비예요. 그럼에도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순응할 수밖에 없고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이것이 그 십자가에 담겨져 있는 신비이자 십자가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지혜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 인간의 어떤 사상이나 생각이나 상상력에 의해서 이것이 지어지거나 만들어졌을까요? 기독교에 대해서 비난을 하거나 비판을 하거나 조롱을 하는 그런 학자들, 그런 사람들, 그런 무신론자들, 허구다, 십자가는 허구다, 그것은 만들어낸 것이다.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며 묵상할수록 여기에 담겨져 있는 그 신비를, 와, 어떻게 이런 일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어요? 만들어내도 가장 완벽해 보이는 어떤 시나리오나 가장 완벽해 보이는 뭐 드라마나 어떤 특별한 무슨 퍼포먼스, 어떤 특별한 뭐 일도 뜯어보고 뜯어보면 아쉬운 게 있고 뭔가 오류가 있고 결함이 있고, 에이, 이게 좀 뭔가 모순이 되네 싶은 그런 부분들이 있게 마련인데, 주님의 십자가는, 이 복음의 이 신비는 깊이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정말 신묘막측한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신비죠. 하나님께서 만들어내신 가장 완벽한, 예수님조차도, 예수님 선에서도 이거 이래도 되나 싶은 어찌하여라는 그런 고백이 나올 정도의 하나님의 그 놀라운 그런 신비, 인간의 어떤 사상, 계산, 뭐 이거 가지고는 도저히 해석이 안 되는 그런 상황에서 이 십자가가 기독교의 상징이 된 거죠. 기독교의 상징이 된 거예요. 수없이 많은 상징들이 있습니다. 전 세계의 많은 기업이나 또 국가나 뭐 기관 단체나 자기네들을 알리기 위한 여러 가지 심볼들, 상징들이 있어요. 우리 상당교회도 SD 해가지고 상당 뭐 심볼이 있잖아요. 어느 나라든 어떤 기업이든 그 로고를 만들기 위해서, 그 심볼을 만들기 위해서 와, 상상할 수 없는 돈을 지불하면서도 그것이 사람들에게 인식이 되고 사람들에게 더 많이 알려지기 위해서 그것이 가능하다면 그런 값을 지불하는 거죠. 근데 기독교의 상징 십자가 아닙니까? 십자가. 근데 보세요. 십자가는 사형틀이거든요. 사형 도구예요. 사형틀이에요. 가장 잔혹한 사형틀입니다. 어떤 종교가 사형틀을 자기네들의 그 심볼, 상징으로 내세운단 말입니까? 이거는 이해할 수가 없고 말도 안 되는 거죠. 여러분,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많이 지금 막 이렇게 포교 활동이 이루어지고 있는 모슬렘. 모슬렘의 상징이 뭔지 아세요? 아세요? 모슬렘의 상징은 초승달입니다. 초승달. 우리에게는 굉장히 낯선 거예요. 그만큼 이슬람이나 이런 문화나 어떤 종교가 한국에는 아직까지 많이 들어오지를 않았기 때문인데, 초승달이에요. 초승달. 얇은, 얇은 초승달. 근데 왜 그 종교에서는 초승달을 자기네들의 종교의 상징으로 썼나? 거기 몇 가지 뭐 유래가 있습니다. 14세기 한 전쟁에서 국왕이 그 전쟁터를 방문을 해서 병사들을 격려하려고 방문을 했는데 마침 그때 초승달이 딱 떠 있었다. 뭐 그런 일화도 있고요. 아니면 마호멧이 알라로부터 최초의 계시를 받았을 때 그때 초승달이 떠 있었다. 뭐 이런 전설이 있어요. 그러니까 모슬렘은 밤의 문화입니다. 낮, 태양보다는 밤, 달을 굉장히 중요시하는 그런 종교예요. 불교는 상징이 뭔지 여러분 아시죠?
불교 만자 아닙니까? 만자? 만자 이렇게 돌아가는 거. 그 반대가 그 나치의 그거죠. 불교의 만자. 이건 뭐냐면 진리의 생동성, 마치 바람개비가 돌아가는 것을 상징적으로 표현했다고 하는데, 부처의 84,000 법문이 바람개비와 같이 돌고 돌아서 멈춤이 없어야 된다, 뭐 그런 의미가 남겨져 있다고 합니다. 어쨌든 각 종교마다 나름대로 좋은 의미, 좋은 상징들을 그들의 종교의 가장 중요한 심볼, 상징으로 그렇게 내세우죠. 그런데 사형틀이 상징인 종교는 없어요. 사형틀, 어떻게 사형틀을 상징으로 쓸 수가 있단 말입니까? 십자가 목걸이 하고 계시죠? 하시는 분들, 십자가 귀걸이도 있고, 십자가 가장 대표적인 하나의 상징이 됐죠. 근데 그것은 사실 너무나도 처참하고 너무나도 잔혹한 사형틀, 사형 무기죠. 그런데 그 속에 담겨져 있는 이 하나님의 놀라운 신비가 있는 거예요. 어찌하여, 어찌하여, 어찌하여 버리셨나이까? 어찌하여 버리셨나이까? 예수님은 지금 어떤 감정이세요? 버림받고 있다는 감정이에요. 버림받고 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는 지금 버림받고 있다. 내가 지금 버림받고 있는 상태다. 버림받는다는 거 외롭죠. 힘들죠. 비참하죠. 죽음의 고통 속에서 혼자 남았어요. 절망과 버림받고 있다라는 것, 제외됐다라는 거예요. 포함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완전히 격리가 되었다는 거예요. 얼마나 속상하고 힘든 감정입니까? 저희 큰아이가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 신종플루에 걸렸었어요. 한참 유행할 때. 신종플루가 막 한참 유행해가지고 막 타미플루인가요? 그 저기 백신 그것도 막 없고 막 이럴 때 얘가 어떻게 걸렸어요. 그래가지고 확진 딱 받고 그때부터 이제 학교를 못 가는 거예요. 처음에는 좋아하더라고요. 학교 안 간다고 하니까 좋아했어요. 근데 하루 뭐 이틀째 접어드니까 학교만 안 가는 게 아니라 방에서 나올 수가 없었어요. 그 방 하나 딱 해가지고 격리, 너 나오면 안 돼, 미안해 하면서 나오면 안 돼. 처음에는 막 좋아하던 애가 점차적으로 분위기가 막 이상한 거예요. 동생들하고 놀고 싶은데 놀지도 못하게 하고, 마루에 나와서 TV도 보고 싶은데 그것도 안 되고, 밥도 방에서 이렇게 먹고 수건 같은 거 혼자 쓰고 막 이러니까 처음에는 막 이렇게 뭐 이렇게 괜찮게 생각을 하던 애가 막 특별하게 이제 자기를 케어해주고 특별하게 이렇게 한다고 하니까 좀 좋아하던 아이가 하루 반 정도 지나고 나니까 이제 서러운 거예요. 속상한 거예요. 뭐 몸도 아프고 그러더니 이제 한 둘째 날 저녁 때쯤 돼서 드디어 참았던 감정이 터졌어요.
막 울면서 서러움에 눈물을 흘리면서 자기가 지금 아픈데, 자기가 지금 힘든데, 아니 더 위로를 해주고 더 동생들하고 놀게끔 해주고 막 그래야 되는 거 아니냐고, 아니 힘들고 외로운데 나를 더 막 이렇게 한다고 막 속상해가지고, 아이 그렇구나, 아유 그래 미안해, 나와서 이제 놀자 그랬겠어요? 안 되죠. 동생들한테 전염이 되니까 안 되는 거예요. 이해를 못했고 그 속상함이 가시진 않지만 미안하다, 너가 이렇게 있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다, 조금만 참자, 조금만 참자. 그래서 꽝 방에 <laughs> 이제 닫아놓고 그런 거죠. 그 아이에게 있는 그 아무튼 그 병으로 인해서 그런 거예요. 전염이 되니까 그런 거예요. 엄마 아빠의 마음도 아프죠. 속상하죠. 동생들도 뭐 언니 뭐 괜찮나고 막 그러는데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누가 도와줄 수가 없는 겁니다. 누가 어떻게 뭐 힘을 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왜요? 인간의 죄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 모든 죄를 짊어지고 지금 돌아가시기 일보 직전에 그 상황 속에서는 하나님마저도 어떻게 도우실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능력이 없으셔서가 아닙니다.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그 모든 죄값을 지불을 하셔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라고 하실 때, 아유 그래 미안해, 그러면 내가 너를 살려줄게. 하나님께서 만약에 그러실 수 있어요, 없어요? 그러실 수 있습니다. 있어요. 왜? 하나님 능력이 있으신데 예수님을 택하실 수 있어요. 예수님 손을 잡아주실 수 있어요. 그러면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거예요. 당장에라도 예수님을 거기서 십자가에서 내려오게 하시면 그 아들의 고통을 면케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 미안해, 당장에라도 문을 열고 너 나와, 와서 동생들이랑 놀아. 그럴 수 있는 거예요. 그럴 자격이 있어요. 권한이 있어요. 하지만 그럴 수 없는 이유가 뭡니까? 병에 걸려서 그런 거죠. 신종플루 때문에 그런 것처럼 인간의 죄악 때문에, 온 인류의 죄악 때문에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살리기 위해서 주님께서는 그 십자가에서 말할 수 없는 외로움과 고통을 겪으시며 돌아가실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순간 아주 냉정하게 그 아들을 포기하신 거예요. 그 아들을 포기하신 거예요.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맞아요. 하나님 버리신 거예요. 그 순간 포기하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를 택하신 거예요. 우리를 살리시려고 우리를 택하신 거예요. 이런 속상하고 외롭고 쓸쓸하고 답답한 마음이 그 순간 예수님에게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큰 소리로 외치신 겁니다. 큰 소리로. 그 마지막 혼신의 힘을 짜내서 큰 소리로 외치신 거예요. 알리시는 거예요. 죄가 얼마나 지독한 것인지, 죄가 얼마나 독한 것인지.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 앞에서 버림받고 예수님조차도 버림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라는 것. 그리고 당신을 포기하면서 하나님께서는 인간들을 사랑하셨다는 것을, 나를 버리시면서 하나님이 다른 인간들을 택하시고 사랑하셨다는 것을 온 세상에 선포하신 거예요. 온 우주에 선언하신 거예요. 기운이 전혀 남아있지도 않은 상황 속에서 왜 지금 이런 상황이 펼쳐지는지 알라는 거예요. 깨달으라는 거예요. 사람들이요, 알아라, 알아라, 깨달으라는 거예요. 죄로 인해서 이렇게 죽어가는 것을 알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한다는 것을 알라는 거예요. 구제역이나 조류독감이 유행을 하면요, 농가 축산업계 아주 큰 재앙을 겪죠. 그토록 공들여서 키웠던 소나 돼지나 닭이나 오리 그냥 수십 마리, 수백 마리, 수천 마리를 막 도살을 해버립니다. 재산상의 큰 피해도 있지만 공을 들이고 애정을 다해서 키운 그 동물들을 죽여야 할 때 농부들은 아주 큰 충격을 받는다고 합니다. 너무 큰 상실감, 너무 큰 상처. 크게 울면서 죽어가는 그 동물들, 하지만 어쩔 수가 없어요. 병에 걸렸기 때문에 살려두면 전염을 시키기 때문에, 살려두면 다 죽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어쩔 수가. 그렇기 때문에 그 처절한 상황을 보면서도 다 죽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처절한 아들 예수의 십자가 위에서의 그 고통을 바라보시면서도 하나님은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찌하실 수가 없는 거예요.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죄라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죄의 결과가 얼마나 혹독한 것인지, 얼마나 냉정한 것인지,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를 똑바로 알라라는 그런 의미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죄의 결과는 사망이에요. 타협이 없어요. 타협이.
자, 이 죽음의 형벌을 거치지 않는 용서가 없는 거예요. 대가가 있어요. 어쩔 수 없는 사망, 다른 방법이 없어요. 십자가에 달리신 자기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조차도 죽음으로써 그 대가를 지불해야만 하는 거예요. 죄의 문제를 절대로 가볍게 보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히브리서 기자가 말하죠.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싸우라. 너희가 아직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싸우지 않는구나 라고 말씀하시죠. 죄의 영향력, 죄의 그 놀라운 그 엄청난 힘을 여러분, 우리는 결코 이길 수가 없어요. 우리 자신의 힘으로는 이길 수가 없습니다. 우리만의 노력으로, 우리만의 힘으로는 이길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거예요. 우리의 힘으로는 이길 수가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는 이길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 죄의 그 강한 영향력을 우리 힘으로는 어떻게 할 수가 없지만 주님의 보혈의 능력으로는 그 죄의 영향력을 억제할 수가 있어요. 우리 안에서 그 죄된 것들을 다 뽑아낼 수는 없어요. 육신의 모습을 입고 살기 때문에 이 땅을 살아가면서 죽을 때까지 그 죄된 마음속의 갈등과 유혹을 아마 우리는 견뎌야만 돼요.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 십자가의 능력, 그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는 죄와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이유이고 가상칠언을 통해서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시는 주님의 귀한 메시지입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주님의 그 간절한 외침을 마음속에 다시 한번 새기시며 내가 어떤 모습으로 죄와 싸워야 되는지, 죄가 나의 생각과 내 마음과 나의 시선과 나의 가정과 이 속을 어떻게 지금 침투하려고 하는지, 어떤 상황 속에서 그 죄의 영향력에 내가 흔들리려고 하는지 그 부분을 정확하게 깨달으시고 죄와 싸우되 끝까지 싸우시고 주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하나님 아버지, 가상칠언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십자가의 놀라운 의미들을 깨닫게 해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십자가에 담긴 신비, 그 놀라운 하나님의 지혜, 십자가에 담겨져 있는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을 다시 한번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는 죄와 싸워서 이길 수 없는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그렇게 다짐하고 그렇게 마음속에서 선을 긋는다고 하여도 하나님 그러지 못하는 그런 나약하고 너무나도 무기력한 무력한 그런 존재들입니다. 하지만 주님, 주님의 십자가의 능력, 보혈의 능력으로 그 죄와 싸워서 승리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죄의 문제를 절대로 가벼이 여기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싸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의 하나님 그 지독한 그 결과와 그 영향력으로부터 저희들 자유케 하여 주시고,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가정 안에 침투해 들어오려고 하는 모든 죄의 싹을 주님께서 끊어주시고, 십자가의 능력, 보혈의 능력으로 주님께서 온전하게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임을 믿습니다. 절절한 하나님의 그 사랑이 담겨져 있는 그 십자가의 그 사랑의 의미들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외롭고 쓸쓸하고 고독하고 낙심되어 혼자 남았다는 생각이 들 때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분임을 다시 한번 믿고 고백을 합니다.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포기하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내버려 둘지언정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택하신다는 이 놀라운 십자가에 담긴 하나님의 사랑의 메시지를 마음속에 깊이 새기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십자가의 사랑과 십자가의 능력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의 역사가 십자가에 담긴 놀라운 보혈의 능력과 그 사랑을 마음속 깊이 새기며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이 자리에 모인 모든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그들의 가정과 일터와 건강과 자녀들의 앞길 위에와 우리 상당교회와 이 나라 민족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